자, 이 이름 없는 예견자 찾을 때 우리 그 지도에 미니맵을 보면 저 같은 경우는 이 이름 없는 예견자가 표시가 안 돼요. 그냥 지나쳐 갈 수가 있어요. 안 보여가지고. 이럴 때 설정에서 지도에 UI에 들어가서 지도에 동료 이름 표시가 있어요. 지도에. 이걸 딱 하면 맵에 보이기 시작합니다. 이거 없으면 안 보여요. 전 맨날 지나쳐요. 이거. 더군다나 가뜩이나 균열련 하고 있어갖고 이거 동료 이름 표시 이거 꼭 합시다. 이거 전 더럽혀진 대성당 벌써 해가지고 이미 동료 이름 표시 저는 이미 했죠. 이미 도시광장의 마법사 IP 이거 전 이미 했습니다. 저는 이거를 동료 이름 표시 안 하고 찾았어요. 자, 그래서 다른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나는 예견자가 잘 안 보인다 그러니까 자기는 잘 보인다. 이게 동료 이름 표시하고 관계가 있었네요. 네.